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짜잔! 야, 오늘 잎꽂이 했던 아이들 이렇게 쭉 가지고 와봤고요. 또 댓글에 잎꽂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오늘은 잎꽂이에 대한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육이를 번식하기 위해서 뭐 적심, 삽목, 네, 뭐 자구 번식, 또 잎꽂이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잎꽂이잖아요. 이 잎꽂이가 정말 쉬우면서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어려운 게 잎꽂이입니다. 왜냐면 그냥 잎을 내버려 두면 이게 자구들이 나오긴 하지만 그 자구가 나오는 건 사실 너무 쉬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자구가 나오고 나서 그때가 이 잎꽂이로 예쁘게 키우는 방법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잎꽂이를 정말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일단 계절이 중요합니다. 봄, 가을 아주 뭐 번식도 잘 되고 뭐 적심이나 이런 거 이제 번식하기 너무 좋은 계절이잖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다육이들이 성장하는 시기에 잎꽂이를 하면 잎꽂이 뭐 자구나 뿌리가 나오는 속도가 좀 빠른 성장 시기이기 때문에 잎꽂이가 아주 잘 성공이 될 수 있는 좋은 계절이고요. 보통 그냥 다육이가 잘 성장하는 이 시기에 잎꽂이들도 잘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잎을 떼고 잘 말려주시는 게 이게 중요한데요. 잎을 따서 바로 흙에 넣어주시면 이게 잎꽂이의 잎들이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다육이 잎들을 좀 가지고 와봤거든요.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육이 잎꽂이를 하실 때 잎장을 이렇게 떼어내셨다면 요거를 그냥 한쪽에다가 잘 담아서 말렸다가 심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잎꽂이 판을 준비를 하셨다면 그냥 그 위에 살포시 얹어주시기만 하셔도 자구와 뿌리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잎꽂이를 하실 때 이 잎에서 자구하고 뿌리가 나온다고 해서 요거를 이제 흙 속에 넣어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뭐 그렇게 해도 뭐 물론 뿌리와 자구가 잘 나오기도 하지만 혹시 모를 뭐 흙 속의 바이러스 그리고 물이 닿았을 때는 요 생장점이 흙에 들어가 있으면 무르거나 썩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잎장을 여러분들이 떼어서 잎꽂이를 하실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뭐 플라스틱 용기나 그냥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그냥 내버려만 두셔도 이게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흙에 그냥 얹어만 주시는 거, 이렇게 흙에 얹어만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잎꽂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씨앗이 되는 이 잎의 상태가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왕이면 잎꽂이를 하려고 마음을 먹으신다면 맨 밑에 있는 이런 잎장을 가지고 잎꽂이를 하시기보다는 조금 잎의 중간 이렇게 좀 싱싱하고 생장점이 굉장히 건강할 것 같은 요런 가운데 잎장으로 여러분들이 잎꽂이를 해주시면 훨씬 더 뿌리도 잘 나오고 자구들도 굉장히 잘 나와요. 이렇게 밑에 있는 잎장들로 잎꽂이를 하면 뭐 나오는 경우들도 있지만 밑에 있는 이런 잎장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하엽이 지려고 하는 잎장들이기 때문에 영양도 좀 약하고 이렇게 하엽을 지려고 준비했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생장점이 나오기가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잎꽂이를 하실 때 요런 뭐 분갈이를 하고 좀 남은 아이들, 그리고 아예 맘 먹고 처음부터 다육이를 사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잎장들을 툭툭툭툭 이렇게 가운데 있는 잎장들까지도 툭툭툭툭 털어내셔서 요런 걸로 잎꽂이를 하시면 훨씬 더 잎꽂이가 좀 잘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 생장점이 다치지 않도록 잘 떼어주시는 것도 잎꽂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잎장을 떼어내실 때 양옆으로 살짝 이렇게 흔들어서, 자, 요 끝에 아무래도 요 끝에 여기 생장점이 있잖아요. 여기 끝에 있는 요 생장점의 부분이 찢어지지 않도록 양옆으로 흔들면서 잎장을 잘 떼어내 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요 잎장 끝에 있는 요 가운데 생장점이 그냥 그 씨앗의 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잎장 자체가 하나의 그냥 씨앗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씨앗이 다치지 않도록 천천히 생장점을 떼어주시는 거. 자, 그리고 이 잎꽂이 아이들의 물주기가 또 너무 중요해요. 잎꽂이를 하시고 나서 이렇게 바로 막 물을 뿌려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거의 무르거나 나오더라도 수분이 너무 많아서 웃자라다가 정말 야들야들해져서 죽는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잎꽂이는 처음은 너무 쉽지만 자구가 나오고 나서부터가 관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잎꽂이를 하시다 보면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좀 나옵니다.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뿌리도 나오는 이런 경우들이 있고요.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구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뿌리도 나오고 자구도 나왔을 때 끝까지 이렇게 잘 성장할 수 있는 가장 건강한 상태이고요. 이렇게 자구만 나오는 경우에는 뿌리가 없어서 이렇게 엄마 잎이 다 마를 때까지는 영양분을 먹고 살지만 뿌리가 나오지를 않으면 더 이상 이렇게 뭐 물을 흡수하거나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게 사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뿌리가 안 나오는 잎꽂이들은 좀 크다가 죽는 경우들이 많아요. 혹은 뿌리만 나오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도 뿌리만 나와서 살다가 모주잎이 없어지면 죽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뿌리만 나오는 것보다, 그리고 자구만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자구와 뿌리가 같이 나오게 되는 경우가 건강하게 끝까지 이렇게 하나의 개체로 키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 또 잎꽂이를 하고 났을 때는요, 이렇게 모주잎이 지금 이렇게 말라가고 있잖아요. 모주잎이 이렇게 싱싱할 때에는 물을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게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모주잎이 싱싱하더라도 물을 줘도 상관은 없지만 아이들을 좀 웃자라지 않게 좀 건강한 개체로 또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모주잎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사실 물을 안 줘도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물을 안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잎꽂이 아이들도 사실 물을 주지를 않으면 훨씬 더 뿌리를 좀 빨리 내리거든요. 왜냐면 이 다육이 자체가 물이 있는 곳으로 또 수분이 있는 곳으로 뿌리를 막 내리려고 하는 습성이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물을 주지 않고 모주 잎에서만 영양분을 좀 빨아먹을 수 있도록 그냥 놔두시면 스스로 뿌리를 또 잘 내립니다. 그러니까 잎꽂이를 하셔서 자구가 나온다 할지라도 굳이 여러분들이 물을 안 주셔도 될 것 같고, 대신에 물을 주고 싶다면 뿌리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물을 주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잎꽂이 해서 너무나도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직도 이렇게 모주 잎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물을 줘도 되고 안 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서히 모주잎이 말라가고 있고 충분히 뿌리가 요 아이들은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어서 요런 아이들은 제가 아주 살짝 살짝 물을 좀 줬던 아이들이고요. 아직도 이렇게 모주잎이 싱싱한 아이들은 굳이 물을 주지 않더라도 굉장히 잘 자랄 수가 있어요. 요런 상태에서 좀 수분 공급이 많이 되면 그냥 아이들이 쑥 웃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모주잎이 마를 때까지 물을 안 주는 게 이렇게 잎꽂이의 작은 자구들이긴 하지만 조금 더 단단하고 야무지게 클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이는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지금 완전히 잎이 하엽이 완전히 졌네요. 이제 요런 아이들은 모주에서 영양분을 더 이상 빨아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이제 물이 필요한 상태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뿌리가 마르기 전에 물을 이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잎꽂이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잎꽂이를 하고 나서 이게 자구가 나오고 있나, 이게 뿌리가 내렸나 하고 자꾸 요거를 들춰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잎꽂이 아이들은 아직 뿌리도 굉장히 연약하고 자구도 아주 야들야들하기 때문에 자꾸 흙에서 뽑아보고 다시 심고 뽑아보고 다시 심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뿌리가 좀 상처가 되거나 이 생장점에 좀 상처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거의 100% 죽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지만 이렇게 한번 잎꽂이를 해놓은 아이들은 되도록이면 뿌리가 완전히 내리고 잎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는 궁금해도 안 뽑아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요런 아이들도 제가 한 번도 손 안 댄 아이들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궁금하겠지만 되도록이면 한번 잎꽂이한 아이들은 건들지 않고 잘 뿌리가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더 좋겠죠. 이 아이는 지금 석연화 금인데요. 잎꽂이로 해서 이렇게 삼두가 나온 아이들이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네, 이제 조만간에 새로운 집으로 옮겨서 더 건강하게 키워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잎꽂이로 키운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인데요. 지금 얼굴 두수가 진짜 많죠. 요게 지금 5두짜리 아이인데요. 잎꽂이 하나에서 나온 아이거든요. 잎꽂이를 하면 이런 아이들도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이 러블리 로즈는 잎꽂이 때부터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정말 콩나물처럼 자라는 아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진짜 물을 많이 안 주면서 단단하고 야무지게 키우는 게 이제 중요할 것 같고, 여기 있는 용월도 정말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들 중에 하나거든요. 요 아이들도 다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이에요. 꽤 많이 이제 성장을 했죠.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그리고 이제 잎꽂이가 잘 되는 품종이 있고 또 잎꽂이가 정말 안 되는 품종들도 있습니다. 그것도 좀 구분을 하셔서 잎꽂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방울복랑 종류나 탑돌이 같은 크라슐라 종류 아이들이나 라울 같은 아이들은 정말 대표적으로 잎꽂이가 또 안 되는 아이들이죠. 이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 또 잎꽂이가 정말 안 되는 아이들도 구분해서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네. <laughs> 오늘도 어떻게 여러분들 정보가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잎꽂이가 잘 되는 봄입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번식을 하고 개수를 좀 늘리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있다면 잎꽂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 또 올게요, 여러분. 안녕.